말씀드렸어?
시작했는데? 응. Hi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퇴근하고 있어요. 맞아, 라이더 엄청 오랜만에 입어요. 저 이거 위에 패딩 입어가지고 춥진 않습니다. 근데 오늘 엄청 춥네요, 여러분. 웹드라마 잘 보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 오늘도 이제 1시간 되면 공개되지 않나? 오늘 너무 춥죠, 진짜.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추워가지고. 라방 보고 싶었어요. 고마워요. 밥 아까 먹었어요. 안녕. 그럼 새해 복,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올 한 해 모든 일 다 잘 되시길 바랄게요. 라이더 거의 1년 만에 입는 것 같은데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모두들. Happy New Year. 저도 이 노래 좋아해요. 라이더 잘 어울려요? 진짜요? 다행이다. 섹시하다고요? 올해는 더 잘생겨졌다고요? 진짜 과찬.
뭐야, 데이터가 왜 이래? 여러분 보여요? 아, 됐다. 보이죠? 이든 대사요? 이든 대사 뭐 있더라? 아, 이든 대사 뭐 있었지? 그래서요? 그래서 어쩌라고요? 제 알 바 아니잖아요. 뭐 이런 거? 이든이 정말 나쁘죠, 여러분. 아니, 데이터가 없는 게 아니라 여기가 고속도로만 오면 이렇게 끊기네. 이든 나쁘더라고요. 그죠? 이든 나빠요. 여러분, 이든 같은 사람이랑 친구하시면 안 돼요. 피자 or 스시? 스시. 셀카 알겠습니다. 오늘 너무 멋있어. 고마워요. 라이더 자주 입어야겠다. 이든이 아버지 나쁘죠? 여러분, 후반부 되면 이든이 더 불쌍해요. 네, 후반부가 훨씬 더 재밌다는 거. 저 같은 사람이랑은 친구해도 되죠. 뭐 듣지? 저 요새 그 노래 좋던데. 이거. 펜트하우스 마지막 회 봤어요, 어제. 아, 어떻게 기다리냐. 아, 어제 진짜 시간 순삭.
요즘 뭐 보냐면요. 요즘 뭐 보지? 펜트하우스 끝나가지고 요새 보는 게 아직 없어요. 밥 아직 안 먹었습니다. 좀 이따 먹어야죠. 근데 배가 별로 고프진 않네요. 스위트홈 진짜 재밌다고 하는데 무서워서 못 볼 것 같아요. 떡국 먹었어요. 지금 시즌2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르바이트 다녀올게요. 화이팅! 아르바이트! 있는 것 같아. 요즘 다이어트, 막 다이어트라기보다는 너무 안 먹으려고 좀 하긴 하죠. 아, 저 경이로운 소문 봐요. 짱. 요새 재밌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. 맞아요, 유지어터. 스페인어로 인사해줄래? Dímelo. 오늘 TMI 참치김밥 먹었다. 끊긴다고요? 오늘 향수 뭐 썼냐면 조말론인데? 조말론 무슨 릴리. 포돌이요? 곧 가겠습니다. 왜냐면 포돌을 이렇게 그래도 시간을 이렇게 해서 다 보내드려야 하니까 요새는 막 틈틈이 틈틈이 보내면 다 못 돌리니까 그래서 조만간 가겠습니다. 끊긴다고요? 그럴 리가. 어딨지? 나로 바꾸자.
네, 뭐 들을까요? 필카 사진전이요? 코로나가 사라지면 해보고 싶네요. 칠말 로맨스 재밌어요. 고마워요. 오늘도 꼭 봐주세요. 요즘 필름이요? 요즘 필름은 다 저 팅커벨 분들한테 선물 받은 필름 쓰고 있어요. 요즘 쓰는 필름? 되게 처음 보는 영화 필름도 있었고요. 메트로 어쩌고저쩌고도 있었고. 근데 아무래도 제가 즐겨 쓰는 건 후지 아니면 코닥. 상상하고 후지 색감, 코닥 색감. 후지는 좀 더 차갑게 나오는 것 같고요. 코닥은 좀 따뜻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우리 아들이 성함이 잘생겼다. 고맙다, 친구야. 형도 친구를 사랑해. 새해 복 많이 받아. 요새 폰카 안 쓴 지 진짜 오래됐어요. 최근에 올려준 거 영화용 필름 맞아요. 요즘 붓기 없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스케줄이 있어서 없는 거예요. 스케줄 없는 날 어마어마합니다, 붓기. 변함없습니다. 터키 팬들을 위해 마하바, 머하바? 라고 말해주세요. 물어보셨어. 눈 언제 오는지?
최근에 본 영화? 요새 드라마 보느라 영화는 잘 안 본 것 같아요. 아, 최근에 해리포터 다시 다 봤다. 붓기 빼는 막 저도 지금 <laughs> 찾아보고 있어요. 엉뜨 키고 가요? 네. 아직 붓기 빼고 있는 방법 못 찾았고요. 일하고 있는 팅커벨 분들, 이제 곧 5시, 이제 5시인데 조금만 더 힘내서 1시간만 버텨보도록 해요. 화이팅! 올해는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요. 제발. 제발요. 뭐 어땠지? 싱글맨 로그 곧 나올걸요? 촬영해가지고. 네, 오늘 스케줄 비밀이요. 네, 오늘 400이요. 사복이요. 여맨 팅커벨 안녕. Please hug. 머리 안 잘랐어요. 기르고 있어요. 새해 첫 곡이요? 다이너마이트 들은 것 같은데?
나마스테 인디아. 요즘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한 소절? 뭐 있지? 네가 너무 아까워 나로 바꾸자, 나로 바꾸자, 제발 나로 바꾸자. I love Eden. Thank you. 동구 생일 브이앱 맞아요. 저 맞아요. 김기리 씨 오빠가 머리따랑 비교. <laughs> 거짓말. 아 근데 그렇게 많이 기를 생각은 없어요. 적당히. 나른해 보여. 그런가요? 디스코 노래 아무거나 듣자? 디스코? 디스코 뭐지? When we disco. 지금 몇 시냐면 5시 21분이요. 다이어트 요새 안 해요. 그냥 유지? 오빠 저 동구랑 결혼할 거예요. 축하드립니다. 곧 7일만 로맨스 업데이트. 그러니까요. 요즘 다이어트 안 해요. 그냥 적당히 유지. 언제 갈 거냐고요? 한 30분 채우고 가려고 합니다. 지를 못해 아직도. 저 여기 위에 패딩이 있어가지고.
심리치료과 합격했어요? 축하드립니다. 바닐라 라떼, 헤이즐넛 라떼 둘 다 안 좋아요. 저 다음 달에 다리 수술해요. 응원해주세요. 화이팅! 잘할 거예요. 겁먹지 말고. 300분 채워야 끌 수 있는 브이앱 법이 되게 많아졌네요. 배고플 때 어떻게 참냐면요. 빨리 잠들려고 노력합니다. 못 참아요, 사실. 민트 초코 좋아해요. 소원 어떤 소원이죠? 로또 1등에 당첨된다고 하면 옆 멤버에게 말한다, 숨긴다. 도망간다. 아, 이게 멀어서 댓글이 잘 안 보이네. 요즘 좋아하는 드라마 펜트하우스. 마카롱 좋아해요. 마스크 꼭 끼고 다녀요. 네, 여러분들도 마스크 꼭 끼시고요. 이제 곧 고3이에요. 화이팅! 잠 안 올 때는 ASMR 봅니다. 형광등 부신다. <laughs> 말을 굉장히 잘하시네요. 무슨 소원이요? 아이스크림 맛 상큼한 거? 안 도망가요. 너가 나오는데.
로또 잘 안 사요. 능력치 만렙되기. 라이더 춤 방법? 저희 안무 영상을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연기도 재밌고 무대도 물론 재밌죠. 고르진 못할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 이든 팬클럽 이름이요? 든 3든 3든분. 이불을 찢진 마시고요. 이든 별명 왜 든든이냐고요? 큰큰이랑 딱 떠오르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큰큰이처럼 든든이. 새해 인사 누가 먼저 했냐고요? 다 동시에 했는데? 다 같이 함께 있어가지고. 라이더 전신샷이요? 전신은 여기 찍을 데가 없을 것 같아요. 셀카 올릴게요. 이든이랑 사귀고, 이든이 되게 나빠요. 잔든이 괜찮네요. 네, 제가 정한 거. 새해 소원 코로나 없어지는 거요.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 맛 생크림 케이크. 이든이 나쁜데 좋아? 이든이가 좋진 않은 것 같은데 너무 못됐어요. 초코 딸기, 딸기.
여러분, 뺑소니는 굉장히 큰 잘못이에요. <laughs> 나쁜 남자에게 끌리는 법. 이든이 이제 뭐 해요? 후반부가 더 재밌을 거예요. 저는 제가 이든이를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오디션 갔을 때 원래 다른 배역을 오디션을 봤거든요. 근데 즉석으로 갑자기 이든 대사를 주시더니 시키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큰일 났다 하고 했는데 이든이 됐죠. 저한테 운명 같은 역할이었나 봐요. 딸기가 붓기에 좋은 거 그래요? 좋은가? 나 안 빠지던데? 저 멤버들한테 무섭게 야 안 해요. 장난치는 거지. 셀카 21장. <laughs> 볼콕 잉크. 원래 저 도현이 오디션 봤어요. 근데 즉석에서 뭔가 이든이랑 어울리실 것 같다고 진짜 갑자기 대본 주셔가지고. 멘붕. 애교가 붓기 빠지는데 좋대요. 도련님도 아니고 저 도련님인데 박도련. 얘는 누구야? 또. 너 누구니? 너 누구니? 누구니? 여러분, 저는 이제 곧 가볼게요.
모두들 오늘 하루 또 고생하셨고요. 일하시고 계시는 분들 조금만 더 힘내시고 퇴근길, 하굣길 다 조심해서 안전하게 귀가하시고요. 또 뭐 있을까? 학원 가시거나 일 가시고 아르바이트 가시는 분들 힘내시고 아르바이트 하고 계시는 분들 힘내시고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하셨고요. 또 뭐가 있을까? 맛있는 저녁 드시고 코로나 꼭 조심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또 뭐 있지? 한 27분 정도 있으면 7일만 로맨스 나오는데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저는 약속대로 사진을 꼭 올리도록 할게요. 약속. 하트. <laughs> 제 백수가 아니라 재충전하고 계시는 우리 분들도 힘내시고 갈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곧 포켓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